공항 부적지에 건설된 팔공산과 금호강을 연결하는 대규모 녹지를 조성해 급증하는 글로벌 항공물류 시장을 선점 이십사 시간 접근지 않는.
대구 미래 오십 년을 어, 시작하는 그런 어, 대구가 생긴 이래 가장 큰 사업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 여러분들 뵈러 왔습니다. 우리가 처음 공항을 이전하려고 할 때는 이것은 무안공항이나 양양공항처럼 자꾸 일부 언론에서 그런 식으로 폄하하고 하고 있는데 참 구체적인 사정도 모르고 속이 탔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전하려고 할 때는 이 전투기 소음 때문입니다. 도심의 공항에 전투기가 밤낮없이 이착륙을 하니까 그 소음 소리 때문에 지금까지 정부에서, 특히 국방부에서 대구 시민들한테 소음 피해만 내준 게 오천억이 넘었습니다. 매년 수백억 소음 피해 보상을 국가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전할 때는 전투기 소음 때문에 공항을 이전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무안공항이나 양양공항처럼 민간공항을 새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군공항을 이전하는 계기로 민간공항 활주로를 하나 더 건설하자. 그래서 기부대 양여산업으로 추진을 하면서 이왕 이전할 바에 국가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지방에도 공항 인근에 대규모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대한민국 산업 재배치를 한번 해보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 총 수출액의 삼십육 퍼센트가 항공화물입니다. 첨단 제품일수록 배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럼 항공화물인데 그 항공화물의 구십팔 점 이 퍼센트가 인천공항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수도권 중심의 산업구조가 점점 더 심화되는 겁니다. 기업들이 지방에 내려오려면 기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죠. 물류 이동이 원활히 가능할 수 있도록 그런 제반 시설을 마련해 주고, 문화시설을 마련해 주고, 교육시설을 마련해 주고, 그리고 기업이 불편함이 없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제반시설을 갖춰준다면 뭐 하려고 서울에서 기업하겠습니까? 지방으로 전부 내려오죠. 서울 못지않게 가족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문화시설이나 교육시설을 향유할 수 있는 지방이 있다면 뭐 하려고 서울에서 살겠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공항을 만들자. 우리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지방 균형발전, 뭐 국토 균형발전을 내세워서 모든 중앙의 공공기관을 지방에 이전하고 그렇게 해도 국토 균형발전이 됐습니까? 기본적으로 산업 재배치를 하지 않고는 공공기관이 내려가 본들 금요일 오후 되면 텅 빈 도시가 되어버립니다. 가족들이 따라갑니까? 그런 식으로 해본들 국토균형발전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저희들은 유사시에 인천공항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공항을 만들어 보자. 그렇게 지금 목표를 바꾼 겁니다. 그냥 단순히 전투기 소음 때문에 이전하는 공항이 아니고, 우리는 김해공항 놔두고 가덕 신공항 만들고 무안공항 놔두고 또 다른 공항 만들고 그렇게 하자는 게 아닙니다. 전투기 소음으로 피해가 많은 지역의 공항을 단순히 이전하는데 그 이전을 할 바에는 제대로 하자. 국토 균형 발전에 맞춰서 하자. 그 취지입니다. 얼마 전에 무인기가 인천공항에 떴을 때 이착륙이 사십팔 분간 금지가 됐어요. 유사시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나야지 말아야 하지만 저 인천공항은 장사정포 삼십 분만 하면 대한민국 하늘길이 막혀버립니다. 유사시에 전쟁을 하려고 하면 전쟁 물자가 외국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전부 항공기로 들어와야 됩니다. 신속하게. 배로도 들어오지만 중수송기가 뜰 수 있는 공항은 인천공항밖에 없어요. 그러면 유사시에 대한민국 하늘길이 막혀버린데 국가안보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보다도 대비를 해야 되는 게 이 국가 운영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후방에도 유사시에 인천공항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공항을 만들자, 그런 뜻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다. 후적지가 이백십만 평이 나옵니다. 그 후적지 개발을 군공항 이전하는데 잠정적인 금액이 십일조 삼천, 아, 오천억입니다. 그 십일조 오천억을 대구시가 만들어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만들어내려면 공항 후적지 전체를 아파트를 지어갖고 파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해본들 국가균형발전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대구 균형발전 도움도 되지 않고 대구 경제에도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법을 만든 겁니다. 십일조 오천억 만들려고 억지로 주거단지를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거기는 미래도시의 기능에 맞게 스마트 도시로 만들고 부족분은 국가로부터 지원받고 거기다가 이번에 에스피씨 들어올 기업들이 손해 안 보게 하기 위해서 공항 인근에 그린벨트가 백만 평이 있습니다. 그걸 풀겠습니다. 십일조 오천억을 투여하는 군공항 이전 사업에 우리가 양여로 받은 이백십만 평을 그대로 이어받아 본들 거기에서 십이조를 만들어내면 돈을 억지로 그 오천억은 국방부에 줘야 됩니다. 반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굳이 그 부지를 수지타산에 맞추기 위해서 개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법을 통과시켰고 그 바람에 후적지 개발은 대구시의 재량사항이 된 겁니다. 참여하는 에스피씨 업체가 추가로 이익 확보할 수 있는 것은 인근 백만 평입니다. 그거로 충분히 이익이 보장이 될 겁니다. 후적지는 한국 최고의 수변 관광, 상업, 첨단 미래도시로 만들 겁니다. 대구는 공항뿐만 아니고 앞으로 도심에 군부대가 있습니다. 군부대 이전 작업을 하게 되면 추가로 이백만 평 이상의 도심 공간이 새롭게 생깁니다. 거기다가 시청 신청사 그리고 뭐 법원검찰청 이전 전부 합치면 향후 이십 년간 백조 원에 달하는 도시 재정비 사업이 발주가 됩니다. 대구가 야심차게 새로운 미래를 그리는 이 사업의 출발이 이번에 통합신공항 건설과 후적지 개발입니다. 통합신공항 건설과 후적지 개발에 우리가 공공기관에서 오십일 퍼센트, 민간에서 사십구 퍼센트 정도 에스아이 투자를 받아서 한 오천억 정도로 해서 에스피씨를 구성하려고 합니다.
에스피씨에 참여하는 업체를 기준으로 삼십 조가 넘는 토목건설 물량을 배정을 할 겁니다. 공구별로 나눠서 책임 시공을 하게 하고 동시 착공해서 동시 준공하는 것으로 하면 공항건설은 착공 후에 삼 년 만에 하면 가능할 겁니다. 거기다가 공항으로 가는 철도, 도로 확충도 동시에 이루어질 겁니다. 그 모든 사업을 끌고 갈 에스피씨를 연말까지 구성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업하시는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